안 돼, 1번. 우리 마샤 정신 없구나. 어디다 스턴을 넣냐, 마샤. 왼쪽에 법. 그렇지, 다이. 신났네. 세이프도 걸고, 와. 혹시 뭐냐, 얘네들 진짜. 처음 보는 애들이 와갖고 막 들이대. 미니 쪼아줘, 그럼. 3시 끝에, 12시 쪽. 좋다. 아, 그래.
팔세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돌렸어. 그렇지! 열받았네, 애들. 딩동댕 미윤이에 버리고. 에이스. 아무마. 그렇지. B. 디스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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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이. 왜 온 거야, 얘는? 그래? 그래. 놀아줄게. 가자.
이제 지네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뭐. 잘해봐. 외창하고 후회하지 말고. 다 잡고 와.
내가 금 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셋, 둘, 하나, 지금!
몹을 모아보자. M 빤다고? 그럼 M을 안 빨리게 해야지. 마녀도 하나 먹어주고. 에? 안 죽지. 그렇지. 결단 다이. 쪽팔리지 이제. 2명 베르. 마지막 너까지. 끝. 클리어. 졸라 쪽팔리지. 그러니까 외창을 하지 말아야지. 왜 그랬어? 아유, 우리 거마님. 나 봤는데 못 본 척 테레버리네. 현명한 판단이야.
싸우고 있을 때 와서 뒤치기 해야지. 방자 온다. 방자 온다. 빠져주고. 거만 신났어. 조심해라. 우리 거만 피도 안 채우고 들어온다. 좋았다 방금은. 근데 인정해줄게. 방금은 괜찮았어. 내가 욕심부렸으면 내가 갈 뻔했다 방금. 자, 이거 몹 6마리 다 나왔거든. 지금 못 붙으면 못해. 아무것도 못해 너. 몹 6마리가 다 나왔어. 지금 붙어야지. 언제 붙을래? 그렇지, 붙어야지. 지금 나는 나발 들고 싸우는 거하고 똑같아. 몹한테 맞고 있어서. 네가 지금 집행이야. 타격치가. 어허, 집행이 빠지네 나발한테. 자, 화이팅. 자, 친구 왔다. 친구 왔어. 조금만 무리하자. 조금만 무리해. 친구들 왔다. 자, 여기서 이제 작품 하나 만들어 보자. 고고. 작품 하나 만들자. 올라오니라 이리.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서 내가 좀 힘들고 조금 더 올라가자. 힘내. 정상이 고지가 눈앞에 있다. 너 들어갈 줄 알았지? 안 들어가. 그렇지. 방자 베르. 자, 이제 둘이 남았다. 자, 대장로 그립. 몹들이 도와주네. 자, 베르. 자, 우리 거만 남았네. 그 오른쪽 위로 올라가. 그렇지. 거가 1대1 자리야. 거기서 이제 개겨봐. 자, 여기서 이제, 아, 새끼들 재미없네. 우리 방자 무리해서 온다. 몹 잘 해치고 와라. 잉? 몹에 쓸린다. 결계에서 니네들이 뭔 싸움을 해봤어야 알지. 그냥 쪽수 많으면 들이대면 겨땅같이 죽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몰려다니지 말고 소수전도 좀 해보고 결계도 좀 와보고 뭘 알아야지. 길을 모르는데 운전이 되겠어? 그런 거 있잖아. 쥐덫에 먹이가 있는데 쥐가 왜 쥐덫을 밟을까요? 쥐덫은 안 보고 먹이만 보잖아. 쟤네들은 지금 나만 보여. 이 몹들은 안 보이나 봐. 몹을 잘 이용해야지. 자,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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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우리 방장 화이팅! 내가 1대1 자리인지 2대1 자리인지 구분도 안 가고, 에? 자, 여기서 니네가 이기면 승이다. 나는 카다니까. 자, 화이팅. 그렇지, 베르. 그만. 뒤로 빠지면 안 돼. 갈 데 없어. 아, M이 없네. 나 마녀 먹었지. 마녀가 안 되네. 우리 대장은 몹 좀 봤다. 몹 조심하고. 항상 몹이 나보다 더 아플 수도 있다. 항상 유념해라. 이렇게 싸움 가르쳐주면서 하는 사람이 어딨냐. 그립도 조심하고. 여기 몹이 그립을 잡아. 배려했고. 우리 거만이 이제 눈치 보고 가. 괜찮아. 다 배려했잖아. 마지막까지 남았잖아. 배려해. 아, 방 잡아버렸네. 약도 없는데. 몹 다 잡고 들어오려고 하면 답이 없어. 내가 M이 없어. 지금 방송 보고 있잖아. 들어올 거면 지금 들어와야지. 그렇지. 지금 들어와야지.
자, 법사까지 왔네. 이제 베르. 약도 마침 떨어졌고. 방금 총명이 법사입니다. 결국에는 법사까지 오네. 그러면 재미없어, 이제 전투가. 법사 오면 내가 어찌 이기겠냐. 못 이기지. 법사 없이 어떻게 해봤어야지. 그래야 실력이 늘지. 카베 사냥하면 M 관리도 힘들고 약도 더 많이 소모되고. 기사 사냥의 진리는 단검이지. 너무 자신있게 들이댄다. 그만하. 부담된다. 자, 아래로 내려가자. 내가 또 하나 기술을 가르쳐줄게. 에헤이. 가자. 잘해보자 한번.
B 관절님 추천 감사합니다.
따라와. 내가 또 하나 가르쳐줄게. 뛰어봐 한번. 잘하네. 빠변해야지, 빠변. 그럼 몹이 다 돌아봐. 빠변해. 변 좀 아끼지 말고. 그렇지. 잘한다. 말 잘 듣네. 안 오냐? 기다려줘. 오고 있나? 안 와? 아, 새끼들 진짜. 아니, 뭐 좀 가르쳐주려고 했더니 안 오네. 그럼 사냥해야지 뭐. 아니, 싸움을 가르쳐준다는데, 씨. 방자 오네. 아, 방자 기다렸다 같이 오는 거야? 가자. Let's go. 자, 아까와 다른 또 싸움을 하나 보여줄게, 내가. 방법을. 결계는 무궁무진하다. 싸우는 게. 일단 가운데가 열려있어.
피닉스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항상 닫혀있는 것만 봤지. 가운데가 열려있거든. 가운데로 들어가서 몹을 돌리는 거야. 왜 안 오니? 안 와? 아, 재미없네.
내가 돌아갈까? <laughs> 응? 내가 돌아가? 내가 뒤에서 쳐야 되나? 못 오고 있어, 거기서. 아니, 왜 몹을 잡고 있어. 싸마가지고. 아, 새끼들 답답하네. 어? 아니, 내가 추노를 하는 거야? 니네가 추노를 온 거야? 어? 정확하게 하자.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 안 가, 안 가, 안 가. 오, 씨발, 갈 뻔. 오, 씨. 큰일 날 뻔했네.